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서울삼육고등학교 학생 및 교직원 여러분. 서울삼육고등학교 중앙동아리 인문독서부 어브로드입니다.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 방송 진행을 맡은 이승주,
김가영입니다. 오늘도 아침 독서 방송을 통해 여러분께 서울삼육고등학교 도서관 소식 및 행사 안내, 추천 도서 및 신간 도서 소개 등 독서와 관련된 다양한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아직 도서관의 대출 및 독서 종합 시스템 가입에 필요한 DLSID를 모르는 학생들을 위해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DLSID는 각 반 담임 선생님께 배부되었으며 필요시 도서관에서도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도서 대출에 대한 안내입니다. 대출 기간은 총 7일이며 2권까지 대출할 수 있고 도서 대출 시 학생증을 꼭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서를 연체하게 되면 연체일만큼 대출되지 않습니다. 만약 반납을 할 수 없는 경우라면 도서관 입구 오른쪽에 반납함이 구비되어 있으니 그곳에 넣어주시면 자동 반납됩니다.
다음은 도서관 소식입니다. 지금 도서관에 신간도서 603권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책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연을 쫓는 아이의 작가 할레드 호세이니의 작품 천개의 찬란한 태양을 소개합니다. 천개의 찬란한 태양은 2007년 현대문학에서 출판한 책으로 할레드 호세이니가 작성했습니다. 그는 1965년 3월 4일 아프가니스탄 카불에서 외교관 아버지와 고등학교 교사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외교관인 아버지를 따라 국외와 국내를 머물던 그는 1980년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정치적으로 망명을 떠나게 됩니다. 의대를 졸업하고 틈틈이 소설을 쓰던 그는 2003년 첫 소설인 연을 쫓는 아이를 발표하면서 데뷔하는데 이때 아프가니스탄인이 쓴 최초의 영어 소설 이렇게 불려지게 되며 여러 나라에서 사랑을 받게 됩니다. 저자는 자신이 쓴 아프가니스탄에 관한 이야기에 많은 책임감을 느낀다고 말하며 아프가니스탄 여성들에게 많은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합니다. 그는 현재 난민들을 돕기 위한 NGO 단체에 소속되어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이 소설은 아프가니스탄 사회에서 여성이 겪는 이중잣대와 차별이 잘 드러나는 작품으로 아프가니스탄의 비극적인 현대사를 배경으로 등장인물의 반평생에 걸친 드라마를 다루었습니다. 일부의 주인공 마리암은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한 9세대 아프가니스탄 여성으로 얼굴도 그다지 예쁘지 않고 특별한 재주도 없는 인물로 묘사됩니다. 타고난 심성은 고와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희생하는 훌륭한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이 감동적인 휴먼 스토리를 읽은 독자들은 큰 여운과 책임감을 느끼게 합니다.
특히 남편 라시드의 폭력에 맞서는 같은 아내의 위치에 있는 라일라를 살리려고 삽으로 라시드를 찔러 죽이고 사형을 맞는 마리암의 모습에서는 다음과 같은 성경 구절이 떠오릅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나니 요한복음 15장 13절 말씀.
이 책은 절망의 끝에서 희망을 피워낸 두 여자가 만들어내는 인간 드라마로 볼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아프가니스탄의 현대사를 다룬 역사소설로도 볼 수 있는데 어느 쪽으로 보든 이 책을 읽은 후의 무게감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인격적으로 사람으로 태어났기에 어떤 방식으로든 폭력과 차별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옆에 사람이 인격을 짓밟히게 된다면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되기에 이 소설을 읽으면서 지구촌 한 귀퉁이에서 여성이라는 이유로 무참히 짓밟히고 있는 내 친구를 위해 어떤 방식으로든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읽는 재미와 사회를 알게 하는 독서로서의 간접적 체험을 즐기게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안내입니다. 오늘은 독서축제의 마지막 날로 어제와 동일하게 도서관 옆 데크와 급식실 앞 데크에서 행사가 진행됩니다. 급식실 앞 데크에서는 시 저작 퀴즈와 그리고 사랑의 우체통 행사가 진행됩니다. 도서관 옆 데크에서는 여름맞이 부채 만들기와 독서 골든벨, 마지막으로 다른 그림 찾기까지 많은 행사와 다양한 상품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우체통은 매달 셋째 주에 진행됩니다. 고마운 마음, 잘 지내자는 마음, 응원한다는 마음까지 여러분들의 다양한 마음을 어브로드가 대신 배달해드립니다. 평소에는 쑥스러워 전하지 못했던 진심을 이번 행사를 통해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특별히 이번 행사는 가정의 달 5월을 맞아 어버이날, 스승의 날이 있는 달입니다. 여러분들의 감사한 마음을 편지에 담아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달 찾아오는 사랑의 우체통을 비롯한 여러 행사에 재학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나날이 변화 중인 서울삼육고등학교 도서관. 도서관은 언제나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 또 다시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어브로드 아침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서울삼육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고 행복합니다. 오늘 채플은 다음 주 일요일에 있을 스승의 날을 기념해서 선생님들께 감사하는 시간들을 한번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스승의 날 기념 채플로서 오늘 저도 스승님들을 한번 찾아뵈려고 합니다. 제가 10여 년 전에 서울삼육중학교와 고등학교를 재학하고 또 졸업을 했었는데요. 놀랍게도 제가 그 당시 학교를 다닐 때 제 담임 선생님 두 분이 이 학교에 계십니다. 네. 한 분은 저를 기억하고 계시는 것 같고 한 분은 저를 기억하지 못하고 계신 게 아닌가. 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소심하고 극 I형이라 혹시 저를 못 알아보셨는데 저 혼자 반가운 척하면 어떡하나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차마 먼저 인사를 못 드렸는데요. 오늘 좀 사실대로 밝히고 제대로 인사를 드리고 또 감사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만나뵈려고 하는 분은 제 중학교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십니다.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많은 추억들이 있고 좀 질풍노도의 시기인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 저를 정말 옳은 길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셨던 그 선생님을 지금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서 말로만 감사합니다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꽃을 준비했습니다. 이 꽃을 달아드리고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선생님께 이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려고.
마라 마라. 아유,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이거 어떻게 달기가. 네. 그래서 선생님께 달아드렸습니다. 선생님 혹시 2007년도에 서울삼육중학교 3학년 1반 담임 선생님 아니셨나요?
예. 예. 또 올해 기억인 잘 안 나지만 담임했던 거 맞습니다.
<laughs> 예.
예.
그때 제 담임 선생님이셨습니다, 선생님.
아유, 제가
제가 인사를 자주 드렸어야 되는데 못 드려서.
저번에 한번 어떤 얘기는 드렸는데 목사님이 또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제가 또 직접적으로 말씀은 안 드렸습니다.
네. 예.
예.
알고 계셨. 제가 자주 찾아뵙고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 또 이렇게 목사님 또 훌륭하게 또 이렇게 목사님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오셔서 저희가 더 반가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스승의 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이렇게 선생님을 만나 뵙고 왔는데요. 항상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왔어야 되는데 제가 10년이 훨씬 넘어서 이제야 감사 인사를 드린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한 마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만나 뵈려고 하는 분은 고등학교 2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십니다. 저 고등학교 2학년 때 담임 선생님도 제가 정말 잊을 수 없을 만큼 너무나 소중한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 주셨고 저에게 따뜻하게 잘 지도해 주셨던 선생님이신데요. 제가 이 순서를 준비하면서 고등학교 2학년 때 사진은 못 찾았는데 얼마 전에 싸이월드 사진첩이 복구되면서 졸업사진 때 선생님과 함께 찍었던 사진을 찾았습니다. 네, 그 사진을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인사를 하고 와서 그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선생님께 이 꽃을 가지고 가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승의 은혜 감사합니다.
뭐 배경이 어디가 좋아? 막.
<laughs> 예. 스승의 은혜 감사합니다. 제 고등학교 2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기억해 주셔서.
이거 두 개 달아드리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혹시 저 기억나시나요?
아유, 너무나 <laughs> 정확히 기억하죠. 네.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아주 훌륭한 목사님으로 살아서 너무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자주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인사를 못 드려서 이제야 인사드려서 죄송합니다.
아유, 무슨. 충분합니다.
선생님.
아유, 참. <laughs>
자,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도 늘 고맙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선생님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미리미리 매일매일 항상 항상 매년 매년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감사의 인사를 드렸어야 하는데 이제야 이렇게 인사를 드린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인사를 드리지 않았다고 해서 감사한 마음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예, 물론 제가 <laughs> 선생님들께는 정말 죄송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 이 잘못을 방어하려는 것은 아니고요. 저는 잘못을 했고 그렇지만 저는 항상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순서를 준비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 한 가지를 보게 되었는데요. 잠언 22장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말하고 있는 아이라는 것은 갓난 아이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모든 가르침을 받고 있는 청년들까지도, 학생과 청년들까지도 해당되는 연령대를 지칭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성경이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이유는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가르칠 때 어떤 지식적인 부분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그것을 가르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말하고 있고 강조하고 있는 것인데요. 저도 이 말씀에 굉장히 많이 공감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10여 년 전에 학교를 다닐 때 선생님들께서 저희에게 들려주셨던 말씀, 어떤 지식적인 것들도 분명히 제 머릿속에 어느 정도 남아있지만 저에게 들려주셨던 어떤 인생에 도움이 되는 조언들, 그런 말씀들이 여전히 제 마음속에 남아있고 또 그것들이 제 지금까지 약 10여 년을 살아오는데 중요한 교훈들과 가르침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되겠죠? 정말 감사한 것 같습니다. 저도 그때는 몰랐거든요. 좀 라떼 이야기를 해서 죄송한데 저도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그때의 말씀들이 저에게 얼마나 감사한 일들이 많았고 감사한 말씀들이 많았는지, 그리고 저의 인생에 정말 도움이 되는 말씀들이 많았는지 이제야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말씀을 잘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준비한 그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음악이 나올 텐데요. 그 음악에 맞춰서 여러분들 다 함께 노래를 불러주시고 여러분들 준비하셨던 그것 선생님께 전달하는 시간을 각 반별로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입니다, 여러분.